안녕하세요. 오늘은 구월 십일일 목요일입니다. 테슬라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릴 게 있어서 영상 찍게 됐습니다. 지금 테슬라가 삼백오십 달러 부근에서 매우 수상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어요. 지금 근 한 사 일 동안에 이 상단을 어떻게든 뚫으려고 하는 과정이 있는데, 요걸 조금만 더 뒤에서 보시면은 이 아래 하단 자리를 꾸준히 유지해주면서 상승폭을 키워왔었던 테슬라거든요. 여기 아래 하단 자리를 꾸준히 노리면서. 근데 이 과정에서 지금 상단을 노릴 때 조정 일수가 여기 많아봤자 지금 최대 삼 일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 일이고 하루 만에 이제 방향을 틀었었죠. 근데 지금 보시면 여기는 근 사 일 동안에 상단 try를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을 좀 뒤로만 보시면, 보셔도 지금 이 부분들, 이 부분들, 그러니까 즉 여기가 강한 매물대인데 이 매물대를 소화하는 소화 위치라는 겁니다. 제가 보기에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런 부분을, 음, 지금 개인분들이 보시기에는 아, 일정하고 호재가 다 터졌는데도 이 테슬라는 왜 안 올라가? 약간 이렇게 의문점이 드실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근데 차트상으로 보면은 지금 이 매물대를 확실하게 소화해주는 모습이 보이기 때문에 이 소화가 끝나고 나서의 이 상승의 힘을 우리는 충분히 고려하고 생각해 봐야 된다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부분을 통과하면서 사백 달러까지는 단기간에 상승한다라는 겁니다. 근데 호재 부분을 좀 더 보면은 이 사백 달러가 아니라 이 전고점인 이 오백 달러도 충분히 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씨피아이나 PPI 어제 발표된 이 부분에서 언급을 드릴 거고, 이번에 새롭게 이제 발표 출시되는 메가팩 쓰리에 대해서도 말씀드릴 건데, 본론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입니다. 구독, 좋아요 누른 다음에 날마다 차트를 저와 함께 보셔야지 이 방향성에 대한 부분이 명확하게 보이는 거거든요. 근데 뭐 일주일 만에 한 번 보다든가 그러시면은 방향성을 읽기가 어렵고 놓칠 수가 있으니까 이런 방향성을 하기 위해서는 꼭 구독하시고 댓글에 천슬라 가자 적어주시면은 제가 영상 만드는데 많은 힘이 되겠습니다. 보시면은 미국 노동부가 발표한 팔월 PPI 어제 밤 아홉 시 반에 발표가 됐죠. 계절 조정 기준 전월 대비 영 점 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이는 전월에 영 점 구 퍼센트 상승했던 것과 비교하면은 사 개월 만에 하락한 수치로 시장 전문가 예상치 영 점 삼 퍼센트 상승을 크게 밑도는 결과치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이 피피아이가 생산자 물가 지수거든요. 이 생산자들이 느끼는 물가인데 이게 오히려 낮아졌다는 거예요. 시장은 지금 현재 관세 때문에 결국에는 이 시장 생산자들이 물가가 높일 거라고 예상하고 있었는데 지금 이거를 완전히 깨부시는 자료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떠하다? 지금 기존에 연준에서는 연준 파월이 계속 금리 인하를 안 했던 이유가 뭐냐면은 지금 인플레이션 때문에 금리 인하를 하게 되면은 인플레이션이 더 가속화돼 가지고 이 소비자 물가들을 제어하기가 어렵다라는 부분입니다. 거기다가 최근에 관세까지 부과됐으니까 이 인플레이션에 대한 걱정 데이터 값이 많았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오히려 시장이, 시장의 자료를 토대로 보면은 오히려 서비스 지수는 영 점 이 퍼센트가 낮아졌어요. 그러니까 오히려 지금 물가에 대한 크게 영향이, 관세 영향이 없었다라는 겁니다. 다만 이 부분을 좀 상세하게 보자면은 이 무역 서비스 마진이 마이너스 일 점 칠 퍼센트가 감소했거든요. 뭐냐면 관세 영향이 아예 없는 건 아닙니다. 다만 지금 생산자들이 이거를 소비자에게 전가를 안 하고 있는 거예요. 그 즉슨 이거를 물가를 더 올린다면 생산자들도 이게 물건이 안 팔리기 때문에 그만큼 경기가 지금 위축되어 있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럼, 그러면은 이렇게 해석하면 할수록 뭐냐면 경기가 위축된다라는 거는 금리 인하를 더 크게 불러일으킵니다. 금리 인하를 해서 바로 이걸 잡아줘야 되거든요. 게다가 최근에 고용 데이터도 한번 보셨죠? 고용 데이터도 굉장히 안 좋게 나와서 해고, 해고가 굉장히 많이 증가했습니다. 이 해고는 연속성이 있기 때문에 증가하는 거를 빠르게 막아줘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금리 인하를 통해서 기업들에게 자금적인 이 수율, 수율을 좀 지원해줘야 됩니다. 금리 인하를 하고 정부에서 이제 고, 고용 지원을 하, 해주겠죠. 그렇게 된다면은 이제 기업에서는 고용을 유지하고 해고를 안 하게 되고 경기적으로 소비가 다시 오르고 이런 선순환 과정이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연준에서 격, 걱정했던 이 물가지수가 오르는 게 아니라 지금 오, 인플레이션이 잘 잡히고 있다라는 지표값이 나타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분위기를 읽어야 되고, 그래서 지금 구월 달에 열리는 금리 인하는 이미 구십구 퍼센트가 금리 인하가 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근데 그 기준이 영 점 이오 퍼센트인 것이고, 지금 말이 나오는 거는 이거 빨리 고용 이거 해고 잡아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영 점 이오 퍼센트가 아니라 영 점 오 퍼센트 빅컷을 해야 된다 라고 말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빅컷이 나오면은 기존에 트럼프가 원하는 방향이기 때문에 증시에 대해서 매우 호재적인 발표가 나올 것이고요. 증시가 오른다라면은 그 자금 유동성이 어디로 갈지 이따가 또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테슬라가 이번에 메가팩 쓰리를 발표했습니다. 대용량 에너지 저장 장치인데요. 이제 요렇게 생겼죠. 이게 기존에 우리가 전력이나 공급을 하려면은 바닥에 선을 깔아서 이 바닥을 또 그리고 공사를 해야 되겠죠. 선을 깔아서 전력을 공급해야 되는데 전력망을 지금 이 안에 다 전력이 저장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느 곳에서든 이 팩만 있으면은 전력 공급이 원활하게 진행된다라는 거고요. 이 부분이 지금 테슬라가 압도적인 이 위를 차지하고 있는 또 사업 부분이기도 하고, 여기에서 영업이익 또한 많이 남는 사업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또 새로운 기술이 발표가 되면서 이 효율성과 지금 생산성 확대성이 지금 눈여겨보는 점이고요. 아래 기사 내용을 좀 보면은 메가블록을 통해 단 이십 일 만에 일 기가와트 규모의 에너지 저장 시스템을 구축할 수 있다고 강조가 됐습니다. 테슬라는 이십육 년 말부터 휴스턴에서 메가팩 쓰리를 생산할 계획이며 연간 오십 기가와트의 새로운 메가팩 공장도 건설 중입니다. 이 오십 기가와트라는 게 어떤 의미냐면은 우리나라 국민들 중에 이제 오천만 명이지만은 천사백만 명이 사용할 수 있는 이 저장, 저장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설치도 지-, 이십 일 만에 가능하고 어디, 어, 어디서나 이 팩을 설치해가지고 에너지를 공급할 수, 유기적으로 공급할 수 있다는 것은 매우 중요한 기술 포인트입니다. 게다가 지금 엘에프피로 지금 안에 배터리 팩이 장착돼 있거든요. 이거는 지금 원가 자체가 좀 싸게 나오고 있습니다. 엘에프피가. 근데 이 엘에프피를 또 공급하는 게 우리 엘지 엔솔이거든요.
엘지 엔솔의 최근 기사 뉴스를 보시면 지금 테슬라하고 이거를 육조 원대 계약을 맺은 게 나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지금 공장 가동이나 생산 계획이 실질적으로 진행이 된다는 거고, 굳건하게 이 배터리 팩에서 일 위를 당당하게 차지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사업의 연결성도 이어지는 거거든요. 지금 전기차, 전기차가 뭐가 필요하죠? 충전 시스템이 필요하잖아요. 이 슈퍼차저. 이 슈퍼차저도 좀 찾아보시면 아실 텐데, 슈퍼차저가 거기 이 배터리 팩이 옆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배터리 팩에서 슈퍼차저로 공급을 하고 여기서 이제 전기차로 충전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슈퍼차저를 짓는 곳은 따로 바닥에 이 공사를 해도 안 해도 된다라는 겁니다. 이 배터리 팩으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비용 절감이 매우 낮다라는 것이고요. 모든 게 원가 절감, 비용 절감을 하면서 소비자한테 가격적인 경쟁력이 되겠죠. 그러면은 이 테슬라를 가격 경쟁력으로 이길 수 있는 기업이 정말 거의 없다라는 겁니다. 거기다가 이제 전기차로 이어지고 이제 슈퍼차저로 이어진다고 했는데, 결국 이게 또 뭐냐? 뭐 로보택시도의 상용화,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이제 휴머노이드까지 이제 확장이 되는 거를 우리가 분명하게 그릴 수 있는 거거든요. 휴머노이드는 일론 머스크가 직접 말한 이 나중에 테슬라를 팔십 퍼센트 차지하는 부분에서 휴머노이드는 매우 중요하게 생각될 것이고, 휴머노이드는 특히나 뭐냐면은 어디든지 공간 제약 없이 이제 이동할 수 있잖아요. 휴머노이드는. 그러면 그 공간에 따라서 전력이 계속 필요합니다. 계속 휴머노이드를 충전하고 생산 설비, 어떤 오지에서든 간에 생산하고 설비하고 유통하고 물류할 수 있는 이 휴머노이드의 전력 장치를 공급하기 위해서는 이 이에스에스 기술, 절-, 에너지 저장 장치가 매우 필요하다는 거죠. 거기에서 이제 테슬라가 독보적인 지금 일 위를 달리고 있고, 이는 영업이익도 가장 큰 사업 영역 중에 하나다라고 우리가 인지하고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그러면 우리는 지금 최근에 나온 이 PPI 데이터와 지금 메가팩, 그리고 거기서 연결지었던 이 전체적인 사업의 연결성을 보면은 지금 테슬라는 절대적으로 하락할 수가 없는 조건값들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최근에 말씀드렸던 이 아래 하단 저항값에서 우리가 계속 저점 테스트 기회를 잡아야 된다라고 강조를 드렸던 것이죠. 이 부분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걸 저와 함께 계속 체크하셨으면 좋겠고요. 또 추가적으로 볼 거는 이제 오늘 있을 씨피아이가 있습니다.
결-, 이거는 이제 소비자 물가 지수인데 결국에는 생산자가 이거를 오히려 하락했으니까 소비자도 하락할 가능성이 높은 거죠. 다만 지금 시장에서는 명확한 데이터 값이 안 나왔으니까 지금 현재 이거를 반응을 안 할 건데, 결국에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금리 인하의 신호탄이 분명하게 더 크게 나올 것이다. 그러면은 유동성 장세가 결국에는 이 금리 인하로 통해서 다시 발발하게 되는데, 이 유동성이 어디로 갈 것이냐 우리가 이제 짚어봐야 되거든요. 이제 여기서 이제 말씀드릴 게 중요한 게 엔비디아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이 기업들이 이 지수 상승에, 음, 나스닥 같은 경우는 계속 상승을 했었잖아요. 이 지수 상승에 동일하게 계속 올랐었거든요. 근데 같은 기간 대비해서 이 테슬라는 계속 응축된, 그리고 결과적으로 보면은 이 소화시키는 과정을 굉장히 오래 해줬습니다. 보면 거의 한 오월, 유월까지 해, 유월부터 해가지고 근 한 삼 개월 동안 진행된 이 소화자리거든요. 이 소화자리가 끝나고 나서 폭발 방향을 결정해주는 자리에서는 얼마나 지금 폭발적으로 늘겠냐는 거죠. 결국에는 이번에 금리 인하 신호탄으로 인해서 재차 다시 한번 증시가 상승하게 될 텐데, 이 상승 여부를 가장 크게 받을 수 있는 건 지금 이 테슬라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를 분명하게 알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 제가 꼭 드리고 싶었던 말씀은 이 전체적인 시장 흐름과 일정 재료, 이 모든 게 가리키고 있는 것은 이 테슬라의 상방이다. 그리고 이게 지금 사백 달러가 아니라 오백 달러 그 이상도 볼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자리이기 때문에 지금 여기에서 우리가 어, 잘 대응한다고 해도 단기간에 플러스 오십 퍼센트를 먹을 수 있는 아주 좋은 자리라 가지고 제가 영상으로 하루하루 계속 체크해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좀 도움 되셨다면은 구독, 좋아요 해주시고 댓글에 천슬라 가자 적어주시면은 제가 영상 만드는데 조금이나마 힘이 되겠습니다. 그럼 오늘 하루, 하루도 좋은 날 되시고요. 성투하시길 바라겠습니다.